앞에 보시면 더 뉴 그랜저 그릴, 그랜저 아이지의 다음 모델이죠. 르블랑을 준비했습니다. 흰색 컬러의 내부 베이지. 르블랑 하면 흰색 컬러도 좋아하는데 그 내부의 베이지냐 아니냐 이 부분도 많이들 선택을 하시는 것 같은데 이 차는 르블랑의 베이지 시트입니다. 이구공칠이라는 이 차는요, 이 점 오의 르블랑이고요. 이십이 년 유월에 오만 육천입니다. 오만 육천 주행을 하면서 전차 주문이 사고를 내지 않았어요. 판금 용접 교환 없습니다. 물론 차가 스크래치가 있어서 도색을 한 부분을 빼고 사고 유무를 판단하는 법적 성능 안에서는 용접 판금 교환 없습니다. 이 차는 성능상 무사고로 불립니다. 금액대는 사실 신차 출고가가 삼천 중반 후반 정도 됐을 거예요. 사천이 채 되지 않는 르블랑이라는 트림인데 아직도 비쌉니다. 아직도 금액대가 중고차 중에서 있는 이유는 수요와 공급, 그러니까 살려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금액이 많이 떨어지지 않아요. 흰색 컬러 르블랑 내부로 들어가서 옵션, 혹시 추가 옵션이 있는지 한번 봐드릴게요. 깨끗하네요. 깔끔 깨끗합니다. 르블랑의 단일 옵션이 기본적으로 그 플래티넘이라, 그러니까 프리미엄 초이스라는 계기판이랑 이 공조기 엘시디 창, 요 두 개가 원래는 프리미엄 초이스 익스로 가면 이걸 추가해야 되거든요. 프리미엄 초이스라는. 그래서, 어, 요 보시면, 어, 계기판 그리고 around view 들어가서 모니터링 팩,
오늘 날씨는 구름이 많고 대기질이 좋은 날이에요.
플래티넘 추가되어 있어서 엘시디, 통풍 열선, 그리고 전방 주차 감지 센서, 무선 충전 가능하고요. 키 현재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는 two 채널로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르블랑에서 원래 추가해야 되는 옵션이 메모리 시트, 에이치유디, 선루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추가 옵션은 따로 넣진 않았습니다. 르블랑이라는 단일 옵션에서 그냥 실내에 앉았을 때 악취가 나지 않고 흡연을 하진 않았다. 엔진오일 세트는 리본카 청라지점에서 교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에 보이는 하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구매 확정 후에 주유권 오만 원 추가로 드리고요. 인천 서구 정서진로 치고 리본카 청라지 못 가겠어 멀어. 탁송비 그냥 보내드리겠습니다. 또한 이 차는 엔진오일 세트까지 무상 교체를 진행하고 난 뒤에 고객님이 받아보시기 때문에 이 받아보시고 난 뒤에 단순 변심이라고 해도 하루에 백 킬로미터씩 팔백 킬로미터까지 충분히 운행이 가능해요. 특히 탁송으로 받으셨을 때 탁송거리는 제외하고 팔백 킬로미터를 운행이 가능하니까 사실 대구에서 이걸 받는다면 저희는 손해가 큽니다. 왕복 주행거리가 천, 어, 천 킬로미터가 넘어가는데도 무상 환불을 해드리는 거거든요.
물론 무료로 지급했던 탁송비 제외하고 유튜브를 통해서 구매하실 때 탁송비는 구매하신다고 생각을 하고 저희가 일단은 무료, 근데 반품을 하실 경우에는 양쪽 탁송비랑 주유비는 별도로 발생을 합니다. 이천칠백삼십만 원의 이 점 오 엔진, 가솔린의 르블랑, 흰색 컬러의 베이지 시트, 성능상 사고가 하나도 없는, 판금 용접 교환이 없는 무사고 사고로 분류되는 이 차 지금 설명드렸고요.